아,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이전하고는 또 다르게 새로운 기분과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에 참고를 했어요. 지식을 의지했다 그 말입니다. 우리 선배들이 혹은 주석가들이 혹은 신학자들이 하던 말들을, 그리고 교리에 입각해서 조직 신학이니 여러 가지 구원론 뭐 운운하면서 그 학설도 어느 거 하나 정통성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하시고 비밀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에 학설이 분분한 거예요. 신학자들도 그 말이에요. 그런 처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진정 이것이 바로 전달이 됐는지 단 하나 한 가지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그거 하나에 목을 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로 대희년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을 따라 참 진리의 복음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진짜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참된 마음으로 이 단에 섰으니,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제 말씀에 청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각자가 생, 자신에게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과연 천국 생명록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가? 나는 과연 성령께서 나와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조명하심을 따라 바로 깨달아 비밀한 말씀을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쭉 연결해서 그걸 다 깨닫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성경 육십육 권이 말씀해 주시는 그 내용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거기 핵심이 무엇인가? 여러분들 가슴속에 깊이 생각하고 계시는지 스스로 질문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과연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성령이 함께한다고 느끼고 믿음으로 확신이 있는 구원의 확신을 가진 분, 또 성령님이 조명하심을 따라 비밀하고 어, 그 하나님의 엄청난 진리를 깨닫게 해준 분이라면, 또 하늘 생명록에 그 내 이름이 기록되었다고 하는 확신과 느낌을 받으신 분이라면 이분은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분이에요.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급변하는 첨단 산업혁명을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과학적이고 학술적인 논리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사고 체계에서 좀 익숙해 있기 때문에 신의 존재나 혹은 보이지 않는 사후 세계의 사람들의 영혼이 영생과 영불로 존재하는 그런 천국과 지옥의 실체에 대해서 우리가 종교적인 지식으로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향으로 오늘날 열방의 교회와 성도들은 자신들의 족보가 인류의 조상 아담의 계보, 계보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정체성과 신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지 못한 관계로 천국의 실체를 잘, 잘못 인식하고 있는 실정이라 생각합니다. 더구나 현대사회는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첨단 과학, 어, 정보과학 기술의 합작을 통해 다양한 신소재들을 개발하는 첨단 아이티 산업혁명으로 지난 몇 년 사이에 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고 또 존재하지 않았던 직업들이 새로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측하기 힘든 미래에 적응하며 생존하느라 자신들이 존귀하게 지음받은 하늘나라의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물질 만능주의 수렁에 빠져 자신들의 존재 가치를 평가절하시키고 있는 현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때 희년, 희년의 이 세대에 성도들의 이름이 기록된 하늘의 새 생명책의 비밀을 밝혀서 자신들의 정체성과 신분을 깨닫고 이 시대를 분별해 모든 민족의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다시 예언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죽어 무덤에 누워있는 모든 자들이 그분의 음성을 듣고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총체적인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의 실체라 할 수 있습니다. 첫 사람 아담의 한 혈통으로 지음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한 번은 죽는 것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육신이 죽어 무덤에 묻힌다고 그 형제가 썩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분의 음성을 듣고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살아서 그분과 같은 부활의 몸으로 나오며 또한 악한 일을 행한 자들도 살아서 마지막 백보좌 심판 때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계시를 직접 보고 들은 사도 요한은 그들의 구속과 심판의 시점을 그리스도의 재림 때와 백보좌 심판 때, 첫째 부활과 둘째 사망, 그 사망에 참여하는 자들로 계시록에 정확히 증거해 놓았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정체와 이들을 추수하는 시기에 대해서 계시록이 증거하는 바는 여호와의 칠절기 중에서 그리스도의 재림 때 하나님의 왕궁에서 개최하는 거룩한 성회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자들로 나팔절과 대속절로 그, 그 대속절의 성물로 아브라함의 사 대 손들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 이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믿음의 두 교회의 공동체들로서 횃불 언약을 성취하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특별계층의, 즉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들, 그런 후사들과 또 종들의 그루터기로 남겨둔 요셉과 남은 자손들을 어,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이 구원에는요, 아, 부활에는 그런 부활이 있어요. 등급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 부활을 하는 왕 같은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부활이 있고요. 또 하나님의 종으로 부활되는 종의 신분을 가진 부활자들이 있고요. 또 그냥 천국 시민으로, 그냥 시민으로 부활을 받는 시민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천국에도 계급이 있는 거예요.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두 가지의 부활을 얘기해 놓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왕권을 가진 하나님의 후사로 하나님의 아들로 부활받는 그런 공동체와 하나님의 종으로 부활받는 공동체 두 가지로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이미 율법 시대에 살아가던 그런 성도들, 그런 하나님 성령 체험을 하지 못한 이전 사람들, 세례요한 이전 사람들, 그들은 마지막 때에 십사만 사천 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지파 열두 지파 중에 그 장자 루벤이 없어지고 유다, 유다가 장자로 딱 나오지요. 계시록에 보면 이 열두 지파가 딱 나오고 거기 요셉이 지파도 아닌데 요셉 지파도 나와요. 계시록에 보면. 그런데 그들이 각 일만 이천, 일만 이천에서 십사만 사천, 이게 총수입니다. 총수라는 건 전체 수라는 거예요. 꼭 십사만 사천이 아니고. 그런데 그 백성들 중에 전체 숫자가 이제 십사만 사천으로 표현해 놓은 건데, 그들이 바로 종의 신분으로 부활받는 자들이에요. 그것은 바로 이 나팔절 속죄절 때에 그들은, 우린 공중재림을 하지만 그들은 공중재림을 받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칠 년 대 환란 때에 전 삼 년 반 과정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우리가 전하는 사명자들이 우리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은 그곳에서 환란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공중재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지상재림 하실 때에 그들을 부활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들은 종의 신분이란 거예요. 십사만 사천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공중재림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이 때가 임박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심각합니다. 우린 자각해야 됩니다. 우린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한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참복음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그 지식에 얽매이고 우리가 종교적인 교리에 얽매여서 그것에 매달려 가지고 참진리 말씀을 외면한 채, 계시록을 외면한 채, 계시록은 이제 마지막 때에 열어서 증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때에 열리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재 아래 감춰두셨어요, 하나님이. 재 아래 묻어두셨다가 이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제 조명하시기 시작합니다. 누구한테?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그래서 이 마지막 때의 복음을 전 세계 열방에 증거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열방 부흥사 협의회가, 야, 이름도 참 멋있다. 이게 세계 열방을 향해서 부흥하는 이 복음을 증거하는 곳이잖아요. 할렐루야. 이 마지막 때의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은 하늘 보좌에 앉아있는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을 직접 보고 증언해 놓았는데, 그곳에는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자들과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부활되는 자들, 예수의 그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혼들, 그 소울이라고 말하죠. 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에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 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상재림 했을 때에 부활되는 거예요. 요들은, 요들이 바로 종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또 내가 보호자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 받은 자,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에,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랬어요. 이게 그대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요한이 보았던 하늘 보좌는 그리스도께서 지상재림하신 이후에 시온산에 도래하는 하나님의 왕궁 새 예루살렘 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것은 그곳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신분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로 언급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백보좌 심판 때의 하늘, 하늘, 새하늘과 새 땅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셨을 때의 천년 왕국을 표현해 놨기 때문에 이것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로 왕노릇하는 그때를 말씀해 놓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자들이 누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자신들을 따르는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우편 보좌에 앉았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 열두 제자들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여기서 아들이니까, 왕 같은 제사장의 아들이니까 그들이 열두 지파를 심판한다 그 말이에요. 종들을 그 말이에요. 이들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과 함께 아들의 영광 보좌로 예비된 우편 열두 보좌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왕권의 권세를 받은 후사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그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그 하나님이 이 공중재림하시고 지상재림하셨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 따라서 이들은 횃불 언약을 성취하는 아브라함의 사 대 손들, 이제 차후에 제가 다시 설교하면서 쭉 이제 연결해서 설교하겠습니다. 그런데 사 대 손들 가운데 성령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마지막 후 삼 년 반이 시작되는 시기에 일어날 중동 전쟁에 계시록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삼분의 일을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게 중동입니다. 중동. 중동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언제? 바로 나팔절 때. 절기로 하면 나팔절 때 그 말이에요. 그게 중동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공중재림하실 때 새로 새 예루살렘 성의 지성소에서 베푸는 어린 양의 거룩한 혼인잔치에 생명의 부활로 연합을 이루는 하늘에 속한 복음의 공동체로 대환난 전에 공중휴거되는 거룩한 신부들인 것입니다. 환난 전입니다, 여러분. 요때 휴거되는 거예요. 대환난 전이에요. 전 삼 년 반에 그 말이에요.
그때 이스라엘의 중동전쟁이 일어나서 삼분의 이스라엘 백성 삼분의 일을 죽습니다. 삼분의 일이 죽이면서 거기 예루살렘 성에 새로운 성전이 서요. 가루, 가증한 것이 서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땅에 재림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게 진짜 때가 임박한 것은요, 지금 대희년인데 이 대희년을 다음 다음 설교 때 제가 쭉 풀어서 이제 나올 건데요. 비밀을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이 요셉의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의 꿈이 있어요. 이게 계시의 말씀이에요. 이게 계시입니다. 이게 칠 년 흉년 기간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입니다. 요 흉년 기, 아, 저 풍년 기간이 요때 하늘 아들들 예수님으로부터 인침을 받고 성령님께서 인침을 주는 하늘 아들로, 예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침받는 자들, 요때까지 인침을 다 끝나요. 이천이십 년 내년입니다. 심각하잖아요. 우린 정신 바짝 차려야 될 때가 왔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유월 달까지 정도 되겠죠. 삼월 달에 유월 달까지 삼 년 반 동안 우린 복음을 열심히 열방에 증거해야 됩니다. 참복음 말씀을 다시 새로운 그 허물어져가는 성벽을 세우듯이 우린 다시 복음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중동전쟁이 발발했다 그러면 아, 자, 예수님 오실 때가 됐구나 딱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비밀을 다 알리시기로 하셨어요. 불법한 자들에게는 이게 감추어진 말씀이지만 우리에게는 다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오시는 걸 우리는 알아요. 물론 밤에 오시는데 어느 날 어느 시까지는 우리가 모르더라도 어느 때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 속한 교회의 사명이란 이른 비와 늦은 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장래에 일어날 그리스도 재림의 계기를 기록한 작은 책의 비밀을 깨닫고, 여기 작은 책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든 민족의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다시 예언하는 복음 사역을 통해 성령의 새바람으로 잠들어 있는 열방의 교회와 성도들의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시켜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때의 사명인 것입니다. 세상에 지금 그동안에 건출한 목사님들, 대한민국의 합동, 통합, 감리, 침례, 훌륭한 목사님들, 우리가 볼 때 그 말이에요. 훌륭하다고 느낄 수 있는 목사님들이, 그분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에서는 거룩한 말씀을 증거한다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라고 말씀 복음을 전하시면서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 다 가입을 했어요. 나오지도 않아요. 거기서 빠져나오라고 그래도 총회에서도 그걸 해결을 못해요. 총회에서도. 심각한 겁니다. 이들은 바로 음녀가 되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음녀가 종교 통합을 이루고 말이죠. 평화를 부르짖고 평화라는 미명 아래 종교 통합을 이루는 사람들, 이 마지막 때에 전 세계가 단일 종교로 가려고 하는 이 시대에 초석을 놓는 사람들이에요. 응? 심각한 사람들. 어째 타락할 수 있습니까? 그걸 모른단 말입니까? 사단의 미혹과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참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그들이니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지요. 심각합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또 삼십구 절을 보니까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힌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 받았으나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 못하였으니 그렇게 기록이 됐어요. 이렇게 환난과 목배임을 당했는데 뭐요? 바로 약속을 받지 못했다 그랬어요. 이 말씀은 성령의 인침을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성령의 인침을. 이들은 그리스도께서 지상재림하실 때 시온산에 도래한 새 예루살렘 성의 성소에서 개최하는 거룩한 성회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대속죄절 성물로서 신구약 시대를 통해 순교한 하나님의 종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들이 하나님의 종인 거예요. 언젠가 제가 여기서 설교하면서 종종 그런다고 촌수가 안 맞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우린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서 어떻게 종이라고 하는데 이 종을 뭐 이런 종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단지 이 죄인을, 죄인이라는 소리는 할 수 있을 망정 종이라는 소리는 빼라는 얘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종이 아닙니다. 신분이 달라요. 신분이.
그들의 실체를 깨달은 요한이 모든 민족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어린 양의 피에 씻어 희게 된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시온산에 도래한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 앞에서 혼이 살아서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종들로 증거해 놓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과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내가 가로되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 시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할렐루야. 이게 첫째 부활에 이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때부터 이제 뉘우치기 시작하고 깨닫기 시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들이 바로 종들의 신분을 가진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따라서 <clears throat> 이들은 이 땅에 남은 자들입니다. 이들은 휴거 이후에 이 땅에 남겨둔 자들로 후 삼 년 반 동안 일할 권세를 받은 적그리스도가 짐승의 우상을 세워 경배하게 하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핍박과 환난이 일어날 때에 그의 핍박을 피해 하나님이 광야에 예비하신 환난의 피난처 곧 초막으로 도망해서 그곳에서 어린 양 예수께서 대속죄절에 시온산에 지상재림하실 때까지 양육과 보호를 받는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 연합을 이루는 땅에 속한 율법의 공동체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증거하는 말씀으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보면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아멘. 우리는 여기 해당 안 됩니다. 우리는 대환란의 환란을 겪지 않습니다. 짐승의 표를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적그리스도들이 짐승의 표를 주는 그 시기에는 우리는 여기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 이미 공중재림 하실 때에 들림 받는다 이 말이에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사도 요한이 보았던 하늘 보좌 그리스도의 재림 때 나팔절과 속, 속죄절의 성물로 예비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후사들과 종들을 첫째 부활로 살려서 하늘과 땅에 속한 장자들의 총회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도성을 상징하는 새 예루살렘 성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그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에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여기 함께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한 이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권세를 가진 자들로 정확하게 밝혀놓은 것은 마지막 때 모든 민족에서 예수님의 피로 속량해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바친 나팔절과 대속절의 성물로 남겨둔 하늘과 땅에 속한 두 교회의 공동체들을 제사장으로 삼아 천년왕국 시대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이 땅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것을 입증하고자 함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 보니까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그러나 이외에 죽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에 펼쳐지는 천년왕국 시대 동안에 부활하지 못하고 그 시대가 끝난 후 둘째 사망에 참여하는 백보좌 심판 때 심판의 부활로 나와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다른 생명책에 기록된 일반 계층의 천국 시민들은 새하늘로 입성하게 되며 또한 여러 책에 기록된 마귀의 자녀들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고 하는 지옥으로 던져지는 것이 총체적인 하나님의 구속사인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이 구원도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요. 생명책도 다른 생명책이 또 있어요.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봅시다. 나는 과연 천국 생명책에 내 생명이, 생명이 녹명이 돼 있는가? 내가 기록되어 있는가? 그렇다면 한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기록되신 분들은 예수님을 믿으며 아바, 아버지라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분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생명록에 기록된 분들이라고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미적미적하고 찝찝하게 생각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우리는 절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할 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 신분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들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이 시대 모든 사명자들은 성경의 비밀, 한 계시의 말씀을 성령님의 조명하심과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이 시대가 마지막 때임을 깨달아 영원한 참복음 말씀으로 전하는 하나님의 대사가 되어 열방을 향한 선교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앞으로 어, 아담의 그 창조 비밀이라든지 또 가인과 아벨의 계보에 대해서 또 일곱 금촛대의 비밀에 대해서 또 아브라함의 횃불 언약과 할례의 언약에 대해서 또 야곱의 계보 및 에서의 계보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의 비밀에 대해서 또 요셉의 꿈에 대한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에 대한 비밀, 또 칠절기 계시의 비밀, 그 유월절부터 나팔절 속죄절까지 그거 거기에 대한 비밀, 이런 계시록이 마지막 때에 열리는 비밀의 말씀을 앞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